50대 이상에게 딱 시니어 맞춤 국내 여행지 BST 10. 나이가 들수록 복잡하고 힘든 여행보다는 조용하고 걷기 편하며 힐링이 되는 여행지를 찾게 됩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건강을 고려하면서도 삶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여행지가 필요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체력 걱정 없이 자연과 문화, 맛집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국내 시니어 맞춤 여행지 10곳을 소개해드릴게요. 꼭 필요한 정보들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경남 통영 동피랑 벽화마을 통영 케이블카. 통영은 바다 풍경이 아름답고 전체적으로 경사가 완만해 걷기 부담이 적은 여행지입니다. 동피랑 벽화마을은 예쁜 골목길을 산책하듯 둘러볼 수 있고 통영 케이블카를 타고 미륵산 정상에 올라가면 한려수도가 한눈에 펼쳐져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죠. 통영 중앙시장에 들러 제철 해산물로 맛있는 식사까지 즐기면 금상첨화입니다. 2. 전북 군산 시간여행마을. 군산은 도보 여행 코스로 안성맞춤인 도시입니다. 일본식 가옥, 근대 건축물, 구 군산세관 등 1930년대의 흔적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고 각 명소 간 거리가 가까워 걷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경암동 철길마을이나 이성당의 단팥빵 같은 소소한 즐거움도 있어요. 역사와 감성이 공존하는 이곳은 시니어 여행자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3. 강원 강릉 경포대 안목 커피거리. 강릉은 바다를 가까이에서 느끼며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도시입니다. 경포해변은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고 안목 커피거리에서는 바다를 바라보며 향기로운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죠. 관광지 이동 거리도 짧아 차를 많이 타지 않아도 됩니다. 바닷바람과 커피 향기 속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기에 제격입니다. 4. 제주도 성산 일출봉 오설록 티뮤지엄. 제주도는 자연이 주는 치유의 힘을 느끼기에 가장 좋은 섬입니다. 성산 일출봉은 천천히 오를 수 있는 코스로 무릎에 부담이 적고 정상에 오르면 제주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오설록 티뮤지엄에서는 녹차밭을 바라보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고 체험도 가능해 여행의 질을 높여줍니다. 렌터카가 부담스럽다면 대중교통 패키지도 많아요. 5. 충북 제천 청풍호반 케이블카 한방 테마 여행. 제천은 청풍호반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풍경과 건강여행이 결합된 도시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탁 트인 호수 풍경이 마음을 치유해줍니다.
또 제천은 한방으로도 유명해 한방 박물관이나 족욕 체험을 즐기며 건강을 챙기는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음식도 몸에 좋은 약선 음식이 많아 부모님과 함께 오기 딱 좋습니다. 6. 경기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 임진각 평화누리. 파주는 서울에서 가까우면서도 조용하고 예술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헤이리 마을은 미술관, 책방, 갤러리, 카페 등이 모여 있어 천천히 걷고 감상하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진각 평화누리는 자연과 역사, 교육이 결합된 장소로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하기 좋습니다. 7. 전남 보성 대한다원 녹차밭. 초록의 녹차밭이 끝없이 펼쳐지는 이곳은 눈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장소입니다. 계단식 밭이지만 가파르지 않고 천천히 둘러보며 사진도 찍고 향긋한 녹차 아이스크림도 즐길 수 있습니다. 시니어 분들에게는 조용히 자연을 마주하는 이 시간이 정말 값질 거예요. 8. 충남 공주 공산성 국립공주박물관. 역사와 자연이 함께하는 공주는 걸음걸이가 느린 분들에게도 부담 없는 여행지입니다. 공산성은 성곽을 따라 천천히 걷기 좋은 코스이며 박물관은 실내에서 편안히 관람이 가능합니다. 유구한 백제 문화 속에서 역사 여행을 즐기며 지적인 만족감도 누릴 수 있습니다. 9. 서울 북촌 한옥마을 삼청동. 멀리 떠나기 힘든 분이라면 서울 도심 속 힐링 여행도 좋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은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골목길과 한옥들이 잘 보존돼 있고 삼청동에는 감성 카페와 갤러리도 많아 짧은 외출에도 충분한 여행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 안에서 여유와 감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10. 전북 무주 덕유산 곤도라. 무주의 덕유산은 곤도라를 이용하면 힘들이지 않고 산 정상에 오를 수 있어 체력에 부담이 없습니다. 정상에서는 완만한 등산로가 이어져 있고 가을 단풍이나 겨울 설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시니어분들께는 특히 무리 없는 자연 체험이 가능한 장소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행은 멀리 떠나는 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내 몸 상태에 맞는 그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장소를 찾는 게 진짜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국내 시니어 맞춤 여행지 10곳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행은 두뇌에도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여행을 언제나 응원합니다.